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후 어린이집에서 영어를 담당하고 있는 메이 티처입니다. 어, 저는 우리 아이들이 영어를 학습이나 어, 지루한 공부로 생각하지 않고 즐거운 놀이로 생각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들이 영어를 배울 때 How's the weather? 자, 오늘 날씨가 어때? 어, It's rainy now. 지금 비가 와요. It's sunny now. 지금 어, 햇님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이런 문장들까지도 일상 회화까지도 재미있는 놀이를 통해서 그리고 노, 노래와 춤을 통해서 율동을 통해서 즐겁게 체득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 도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머님, 아버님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어, 후 어린이집에서 선생님들과 아이들이 얼마나 즐겁게 노래를 통해서 영어를 체득하고 있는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어, 아름다운 후 어린이집 선생님들 지금 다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 나와주세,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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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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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p. Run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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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ning. Now let's stop, now let's stop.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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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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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p. Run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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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ning. Now let's stop, now let's stop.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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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들리시는가요? 네. 너무 에코가 커가지고. 어제 우리 감자 맛있게 드셨죠? 네. 우리 아이들은요 너무 맛있는 요리를 이렇게 올려놔가지고 저희들이 깜짝 놀랐어요. 자, 오늘은 우리 선생님들이랑 같이 손놀이 하나 배워볼게요. 우리 아이들 정말 너무 좋아하는 열장군 우리가 들려드릴 테니까 어머님도 오늘 동심회로부터 가서 손을 한번 올려보세요. 자, 올리셔가지고 열장군 나와신다 얍 합니다. 열장군 나와라 하면 얍 하세요. 어느 어머님이 이쪽이 목소리가 더 큰지 이쪽이 더 큰지 저희들 한번 판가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같이 열장군 나와라 얍! 자, 앞으로 세 번 하면 척척척 아주 절도 있게 장군들이 절도가 있어야 됩니다. 그죠? 자, 앞으로 세 번 다 같이 앞으로 세 번 척척, 뒤로 세 번, 옆으로 세 번, 안으로 세 번, 차렷, 열중샷, 차렷. 어머, 우리 아이들이 열차 열차 이거 되는데 우리 어머님 이게 안 되시네. 이렇게 다시 열중샷, 차렷, 열중샷. 수민이 아버님 하세요. <laughs> 자, 열중샷, 차렷, 자리에 앉아, 일어서, 자리에 누워, 뒤집어, 일어서 하면 얍 하고 손을 양손을 내밉니다. 다 같이 일어서 얍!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우리 선생님들 목소리 아주 키가 짱짱한데 다시 우리 한번 기회를 더 드릴게요. 자, 열장군 나간다 하겠습니다. 다 같이 열장군 나와라 얍! 앞으로 세 번 척척척, 뒤로 세 번, 옆으로 세 번, 안으로 세 번, 차렷, 열중샷, 차렷, 열중샷, 차렷, 열차, 열차. 자리에 앉아, 일어서, 자리에 앉아. 아니죠. <laughs> 죄송합니다. 자리에 누워, 뒤집어, 일어서 하면 다 같이 얍합니다. 일어서. 얍! 잘했어요. 우리가 손뼉 한번 쳐볼게요. 얼마만큼 오늘 일체감 있게 우리 오늘 강의를 잘 들을 수 있을지. 자, 손뼉 서면 위, 아래 해서 선생님 안 사랑해도 사랑한다고 해주세요. 아시겠죠? 다 같이 박수 세 번 시작. 선생님, I love you. 자, 박수 두 번 하면 진짜 알면서 사랑의 총알을 쏘면서 담임 선생님한테 총알을 쏘아주세요. 아시겠죠? 자, 어느 선생님이 총알 맞고 쓰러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시 박수 두 번 시작. 진짜 알면서. 오, 오, 총알이 옵니다. 자, 박수 한 번 시작.
쉬를 하는데 어, 우리 아가 쉬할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쉬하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박수 세 번 하면 박수 서 크게 해서 I love you. 시 박수 세 번 시작. 선생님 I love you. 박수 두 번 시작. 진짜 알면서 박수 한 번. 좋습니다. 오늘 즐거운 강의 되시고요. 오늘 마칠 때까지 정말 좋은 시간 되시기를 바랄게요. 자, 선생님들 차렷. 자,
대문 밖으로 나가시는 아버지야, 방망이 엉덩이가 나왔네 야구선수야. 대문 안에 계시는 어머니여, 일까발이 나온 여우여, 물 위에 떠있네 오리오. 선생님 빨대 친구 빨대가 꽂혀있는 요구르트요. 비가 올 때 쓰네 우산을. 두 개 다리가 있는 받침대 위에 유리컵류. 아기 우는 소리 으아으아으. 이를 보아요. 이, 이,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자, 다 같이 동수 인사.
즐거운 속담. 즐거운 속담풀이 일. 기역으로 시작하는 속담이 가까운 남이 먼 일가보다 낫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가재는 개편이요 초록은 동생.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이 없다. 다람쥐 비솔잎 보고 바스락거린다고 한다. 같은 값이면 다 먹지마. 겉다르고 속 다르다. 개구리 올챙이 생각 못한다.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 근데 그릇기 늦을 말 이룰성 그의 사람은 늦게 이루어지는 대희망정. 소목이 일글소 경서경 소의 비에 정익비 무의독경. 금화 경계주 갈지 떡경 관이 나도 먹지 못하는 화중비병. 하늘천 높을고 말마 살수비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찌는 천고마비. 낮주 바깔경 황야 일일도 낮에는 바깔고 밤엔 풀을 익는 주경야독.
저희, 어, 저 목소리가 큰가 봐요. <laughs> 저희 선생님들 귀엽지요? 네. 어느 반 선생님이 가장 잘하시던가요? 오, 어, 어, 목소리가 어, 어느 반일까 궁금하네요. <laughs> 자, 그리고 오늘 선생님들 율동하신 거 잘 보셨지요? 이제 원장님을 소개해드릴게요.